윤주영 교수님과 또 우리 단원들에게 가야금 연주를 우리 가락에 맞추어서 또 독도야 또 이런 곡들을 해주셔서 우리 아주 마음이 찡해집니다. 수고 한번 위해서 다시 한번 들어가셨나요? <laughs> 박수 소리는 들으실 겁니다. 들어주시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에 의자를 다 빼지 마시고 의자를 한 7개, 8개 쭉쭉 펴놔주세요. 예. 의자를 좀 앞으로 해가지고요. 예. 펴놔주시고 여러분 오늘 우리 예정되어 있는 행사대로 진행을 합니다만은 시장님께서 5시부터 지금 곧 입장하셔서 중요한 약속 선약이 계셔서 5시 반에는 우리가 다 식을 끝나지 못하고 나가셔서 굉장히 안타깝게 미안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도착 자리에 앉으시면 잠깐 자리에서 인사하고 우리가 기념 촬영을 먼저 하고 그렇게 식을 하는 것이 기록에 남겠다 그래 싶어서 의자 한 10개만 좀 깔아주세요. 10개만 깔아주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 순서 맡은 분들과 서울의 우리 권영애 의장님과 이렇게 여러분들이 함께 기념 촬영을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